괜히 좀 울컥할 것 같았어요. 왜냐면 거기 또 이제 선생님이 또 계세요. 고3 선생님들이 계시고 응원하러 또 나와주시거든요. 저는 그 보고 하면은 되게 울컥할 것 같은 거예요. 저처럼 여리고 풋풋하고 순수한 이런 순수 청년 같은 저 같은 사람은요, 이제 담임 선생님 봐도 좀 이렇게 마음이 막 이럴 것 같고 그래가지고 뭐가, 뭐, 왜 지금 이거 뭐예요, 자꾸? 뭐 궁금해요? 궁금해? 궁금해요? 궁금하면 500원. 500원 주세요. 제가 자, 어이, 인정, 지금 다들 채팅창에서 다들 인정하고 있어요. 순수 청년이라고 다들 인정하고 있어요. 네. 채팅창은 지금 네, 가렸습니다. 네. 자, 다시 돌려왔어요. <laughs> 언론 탄압. 네. 야, 강순신이 아니라 뭐 이순신 장군이. 순신이 아니라 순실이야, 순실. 어떻게 그걸 헷갈리니?
Q E E E E E 신나죠? E E 재밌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
엄마.
소중하다! 너 혼자가 아니다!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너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. 변태냐고요? 사랑합니다.
안녕. 수고 많았어요.